시작해 볼게요. 우리가 함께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고 기념하며 부활주일 예배를 드린 지 약 사십 일 정도가 지났어요. 시간이 참 빠르죠. 인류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께서는 말씀의 예언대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요, 오늘 함께 봉독한 사도행전 말씀이 말해주듯 이 땅에 사십 일을 더 머무시면서 여러 차례 제자들에게 나타나 스스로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보여주시는데요. 이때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일들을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 당시로 시간을 좀 헤아려 보니까요, 날짜로 딱 지금쯤이 되겠더라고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바로 승천하지 않으시고 그렇게 제자들 곁에 더 머물러 주셨던 사십 일, 부활하신 모습을 친히 보여주신 그 의미, 그리고 제자들에게 주신 이 땅에서의 최종적 메시지까지 그 안에 우리가 결코 놓쳐서는 안 되는 아주 매우 결정적인 약속과 당부, 엄청난 축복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과 축복은요, 오늘의 본문이 속한 책 사도행전 전체를 아우르면서 지금까지도 온 교회와 성도들의 동력이 되고 있어요. 오늘은요, 거룩한빛예수마을교회 가족들과 이천 년 전 그 시간과 현장의 중요한 장면들을 함께 들여다보면서 우리가 혹시 놓친 것은 없는지 마음을 새롭게 하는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이 비어있는 과로를 채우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럼 함께 부활하신 예수님이 계신 그 말씀의 시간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금요일 저녁 예수님께서 장사되시고 당시 안식일로 지내던 토요일 그 밤도 다 지나가고 성경에서는 안식 후 첫날로 기록하고 있는 오늘 우리가 바로 예배드리고 있는 이 주일 일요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 지낸 지 삼 일이 된 그날 새벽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장사되었던 그 무덤이 비어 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가장 먼저 시체가 사라진 것을 보고 슬픔에 빠져있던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에게 차례로 당신의 부활하신 몸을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몸을 붙잡으려고 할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리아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않았으니 나를 붙잡으려고 하지 말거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내가 내 아버지이자 너희의 아버지, 내 하나님이자 너희의 하나님이신 분께 곧 올라간다고 전하거라. 요한복음 이십 장의 이 표현을 좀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따 다시 예수님의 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게, 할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증언이 제자들에게 전해졌지만 예수님께서 큰 수난을 당하시고 장사된 것을 똑똑히 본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도무지 믿기가 어려웠어요. 게다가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간 것이라고 사실을 조작해서 당국의 관계자들이 이미 소문을 낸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일로 자신들에게 불어닥칠 수난이 몹시 두렵고 정말 모든 것이 혼란스럽기만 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당일 그 저녁, 그들이 그렇게 두려운 마음으로 문을 꼭 걸어 잠그고 유대인들을 피해 숨어 있었는데, 바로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열 명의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친히 찾아오셨습니다. 문을 꼭 잠그어둔 그 방으로 어떻게 들어오셨는지요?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길게요. 요한복음 이십 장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가장 먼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당신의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셨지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틀림없었어요. 제자들은 너무도 기뻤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후 숨을 내쉬며 이렇게 말씀하셨죠. 성령을 받으라. 태초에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서 생명, 곧 살아있는 영적 존재가 되었던 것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장면이죠. 죄로 인해 영적 죽음을 맞이하고 육체로만 머물게 되었던 인류가 다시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사역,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 속죄의 사역을 통해서 새로운 창조를 맞이하게 되는 출발점이에요. 새, 새로운 창조의 시작을 알리는 거룩한 초대이기도 하고요. 또 간곡한 명령이기도 하지요. 그리고 간절한 촉구가 되기도 합니다. 성령을 받으라. 이어서 죄사함의 권세도 허락해 주셨어요. 이것은 이제 성령을 받게 될 제자들, 이후에 모든 성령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뒤를 이어서 죄에 사로잡힌 이들의 멍에를 끊어주고 자유케 하는 너무도 영광스러운 소명이 아닐 수 없어요. 부활 후에 예수님께서는 계속 제자들 곁에 함께 계신 것이 아니라요, 나타났다가 다시 사라지는 방식으로 머물러 계셨었는데요. 처음 제자들이 계신 곳에 찾아오셨던 그 시각, 그 현장에 도마라는 제자는 그 자리에 없었거든요. 열 명의 제자들 뿐이었죠. 이후에 제자들이 도마에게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증거를 해요. 그러나 도마는 도무지 믿지 못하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눈으로 직접 그 손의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어보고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 믿지 못하겠소.
도마가 그렇게 제자들의 증언을 믿지 않은 채 팔 일의 시간이 흘러갔고요. 예수님께서 도마를 포함한 열한 명의 제자들이 모두 함께 있는 그 현장에 다시 찾아와 평강의 인사를 건네주셨어요. 그리고 도마에게 말씀하세요. 네 손가락으로 내 손을 만져보고 네 손을 내 옆구리에 넣어보거라. 의심을 떨쳐버리고 믿음을 갖거라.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거라. 부활하신 주님이 아직 믿어지지 않는 분이 계시다면요, 이 시간 예수님의 이 말씀이 자신에게 친히 주시는 레마의 말씀으로 들려지시기를 축원합니다. 도마는 그 자리에 고백을 하지요. 오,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이 고백 역시 우리 모두의 진정한 고백이 되기를 또 한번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는 자들이 복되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또 이런 경험도 주셨었어요. 요한복음의 부록으로 불리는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등장하는 이야기예요. 어느 날 베드로가 물고기를 잡으러 가겠다며 길을 나섰죠. 도마, 나다나엘, 야고보, 요한, 그리고 또 다른 제자 두 명이 함께 가자며 뒤, 뒤를 따랐어요. 그렇게 일곱 명의 제자들은요, 그날 밤 갈릴리 바다라고도 불리는 디베랴 호수에서 고기잡이 배에 오르게 되는데요. 참 이상하죠. 마땅히 물고기가 잡혀야 할 여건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밤새 단 한 마리도 잡히지를 않는 거예요. 그때 어두워서 잘 보이지를 않았지만 멀리서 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네, 맞아요. 어두워서 보이지 않지만 우리는 알죠? 예수님이세요. 물론 제자들은 그 시각에 알아차리지는 못했어요. 얘들아, 물고기를 좀 잡았느냐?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럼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보거라. 제자들이 그 말씀 그대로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보았는데요. 밤새도록 그물질을 해도 한 마리도 낚지 못했던 그 그물에 순식간에 너무도 많은 물고기가 잡혀서 그물을 끌어올리기가 벅찰 지경이 되었어요. 그때 요한이 깨닫습니다. 아, 저분은 분명 주님이시다. 그 말에 베드로는 쏜살같이 겉옷을 챙겨 입고는 배에서 뛰어내려서 예수님께로 다급히 헤엄쳐 갔어요. 다른 제자들은 배를 타고 예수님 계신 쪽으로 향했죠. 육지에 도착해 보니까 역시나 주님이 맞으셨어요. 밤새 허탕을 치, 치고 허기졌을 제자들을 위해서 글쎄 예수님께서 손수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계셨지 뭐예요. 방금 잡은 물고기도 가지고 오라시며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서 그물을 겨우겨우 끌어올려 물고기를 세어보았는데요. 큰 물고기가 무려 백오십삼 마리나 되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신기하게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죠. 디베랴 호숫가 숯불향이 가득한 그곳에서 예수님은 베드로를 따로 다정히 부르셨어요. 그리곤 너무도 유명한 세 번의 동일한 질문을 건네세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제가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주님이 아십니다. 주님께서는 내 양떼들을 먹이라, 내 양떼들을 돌봐주거라, 또 내 양떼들을 먹여주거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이날에 결코 잊지 못할 베드로의 개인적 만남까지 더해져서 어느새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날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는 간곡한 당부의 말씀과 함께 약속을 주시는데요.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선물을 기다리고 있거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곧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곤 드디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사십 일째 되는 날 감람산에 모두 모여있게 되는데요. 제자들은 예수님께 이렇게 물어봅니다. 주님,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시켜 주실 때가 바로 지금인 건가요? 어쩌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뵙고부터 지금까지 제자들의 가장 큰 관심사였던 질문일 겁니다. 아직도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들려주시고 보여주신 하나님 나라의 일을 밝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을 보여주는 대목이죠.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정말 중요한 마지막 선언을 남겨주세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보죠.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일전에 우리 조교미 목사님께서 사도행전 말씀 전해주실 때도 우리가 어, 증인으로서의 직분자라는 귀한 말씀 전해주셔서요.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실 거예요. 그리고 오늘도 귀한 찬양을 통해 우리가 복음의 증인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겼습니다. 이 말씀을 끝으로 예수님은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사십 일째 되는 날이었죠. 제자들은 산에서 내려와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서 신자들과 함께 마가의 다락방에 모이게 돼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님의 형제들을 포함한 약 백이십 명이나 되는 꽤 많은 신자들의 모임이었어요. 그렇게 많은 무리가 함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는 예수님의 간곡한 당부를 붙잡고 한 마음으로 기도에 힘쓰며 지냈습니다. 그렇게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닷새, 엿새, 이레, 여드레, 아흐레, 그리고 열흘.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십 일이 흐르는 날, 그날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신 유월 절기로부터 오십 일이 지난 오순절 날이기도 했어요. 그때 갑자기 하늘로부터 아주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온 집을 가득 채웠습니다. 휘리릭 휘리릭. 그러더니 불의 혀와 같은 것이 각 사람의 머리 위에 내려앉았어요. 바로 예수님께서 그토록 말씀하시던 약속하신 선물, 성령의 세례가 부어진 것입니다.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던 다른 나라 말, 방언을 말하기 시작했어요. 성령의 은사였죠. 성령 충만을 입은 베드로는요, 그동안 따로 학문이 없었던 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구약 성경의 예언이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너무나 담대하게 증거했어요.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는 이제 하늘에 올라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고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 오늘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주인이 되심을 인정하고 회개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용서를 받으세요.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을 것입니다. 그날 베드로의 증언으로 찔림을 받고 강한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날 주께로 돌아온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되었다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날 오순절 성령 강림과 베드로의 설교로 최초의 교회가 탄생한 것입니다. 성령 충만을 입은 사도들은 계속해서 놀라운 일과 기적을 많이 나타내 보여줬어요. 그러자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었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잊고 살아왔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살아서 역사하고 계시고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다는 것을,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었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들이 날로 늘어났습니다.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성전으로 올라가고 있었어요. 그러던 중 날마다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며 살아온 앉은뱅이를 새롭게 주목하게 되는 일이 있었죠. 그는 날 때부터 못 걷던 사람이었어요. 그는 늘 성전 문 앞에 그 자리에 있던 사람이었죠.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이 그를 처음 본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오늘 그날 전혀 새롭게 예수의 영, 성령이 부어진 베드로와 요한의 눈에 그 자리에 늘 있던 그가 이전과 전혀 다르게 비추어졌어요. 그의 진정한 필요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을 말, 받으라고 말씀하시던 날이 기억나시나요? 죄사함의 권세도 함께 부여하셨다고 말씀드렸죠. 모든 멍에를 끌어주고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는 회복시키는 권세, 치유하는 능력입니다. 베드로가 그의 오른손을 잡아서 일으키며 외쳤어요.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어라. 그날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던 그는 고침을 받고 일어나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이 기적의 사건으로 사람들이 베드로를 주목하게 되자 베드로는 이 사람을 낫게 해준 것은 결코 우리가 아니라 우리 속에 영으로 역사하시는 예수님, 예수님의 영, 그 아름다운 이름이라는 것을 담대히 증거하였어요. 이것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이 일으킨 초대교회의 첫 번째 기적이 됩니다. 아담의 범죄 이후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인류는 영적 생명을 잃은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그 하나님과 단절되어서 영적 죽음을 맞은 인류를 살리기 위함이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시는 생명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오늘 제자들에게 나타나시며 건네신 첫 번째 인사를 기억해 주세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다는 것을 알려주는 신호와도 같은 축복의 인사예요. 하나님을 잃어버렸기에 평강이 깨어진 인류가 마침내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지성소를 그 가로막고 있던 휘장이 찢겨나가고 은혜의 지성소, 평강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을 의미하죠. 우리의 신분과 존재의 변화를 의미해요. 제가 앞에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건넨 예수님의 표현들을 좀 기억해 주십사 했는데요. 예수님의 제자들을 형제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내 아버지를 너희들의 아버지라고 표현하고 계세요. 그리고 내 하나님이 너희의 하나님이라고도 표현하시죠. 그리고 그분께로 올라간다고 말씀하셨어요. 이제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이전에 잃어버렸던 그 존귀한 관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님의 가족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분 안에서 다시 평강을 얻게 된 것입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그 하나님 아버지께로 곧 당신이 올라가신다고 하시곤 제자들에게 찾아와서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고 하셨었죠. 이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처음 창조되었던 영적 생명을 가진 존재로 다시 회복시키시는 예수님을 통한 새 창조의 순간입니다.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가지셨기 때문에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실 수는 없었어요. 이제 예수님은 그 약속하신 성령을 부어주시기 위해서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거예요. 그래요. 성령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방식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자 가운데에서 지속적으로 거하시는 방식이에요. 나타났다 사라지는 일시적인 방식이 아닌 세상 끝날까지 언제 어디서나 임마누엘 함께 하시는 마태복음의 약속이죠. 그렇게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주님을 붙잡으려고 할 때 그렇게 더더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붙잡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편만히 임마누엘 하시기 위해서였어요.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성령을 그토록 주시고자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성경의 위치상으로 사도행전 일 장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는 요한복음의 부록으로 불리는 요한복음 이십일 장의 장면을 다시 한번 잠시 들여다보겠습니다. 저는 이 위치가 너무너무 절묘하게 여겨졌어요. 부활하신 주님을 이미 만난 제자들이요, 다시 갈릴리 바다에 물고기를 잡으러 간 이 장면을 두고 제자들이 무기력 가운데서 사명을 놓쳐버리고 생업으로 도로, 돌아갔다고 흔히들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장면을 보고 도리어 주님께서 우리의 약함마저 목양에 참 잘 사용하고 계시다고 여겨졌습니다. 게다가 주님은 이미 제자들에게 갈릴리에서 만나자는 말씀을 하신 적도 있으세요. 주님은 이미 다 계획하고 계셨죠. 처음 제자들을 그 갈릴리 바다에서 부르셨던 그때부터 제자들의 지금 이 시간까지 전부를 아울러서 준비하신 게 아닐까요? 왜 우리들에게 성령이 그토록 필요한지, 왜 당신이 가시면서 성령을 보내주시고자 하시는지 말이에요. 그들에게 물어보십니다. 뭐 좀 잡은 것이 있는지 말이에요. 그들은 충분히 수확을 거두어들일 수 있는 여건임에도 헛된 수고로움으로 바, 밤새 애만 쓰다 새벽이 밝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비로소 소망이 움트듯이 동이 그 터오를 무렵에 주님이 지시하신 방향을 따라서 내린 그 그물은 곧 거짓말같이 풍성히 채워져서 찢어지지 않는 것이 이상할 정도였어요. 그제서야 이 일을 가능케 하실 유일한 분 예수님을 떠올리게 된 제자들.
베드로도 좀 보세요. 그는 주님께 대하여 충분히 간절합니다. 그분을 향해 달려갈 열심도 있어 보이죠. 그분을 사랑하기도 무척 사랑하는 것 같아요. 주님도 베드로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심지어 알고 계셔요. 그러나 베드로 자신이 또 우리 스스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위기의 순간 우리는 나약해지고요. 또 유혹의 순간 우리는 흔들리죠. 또 세상은 주의 사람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믿음을 빼앗으려고 밀 까부르듯이 요구하죠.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성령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에스겔 마른 뼈 골짜기 환상을 떠올려 주세요. 생기가 들어가자 마른 뼈들이 살아났어요. 힘줄, 살, 살갗으로 덮여 살아났죠. 일어나 서는데 큰 군대가 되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 일이 일어날 때 비로소 주님이 내가 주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주님이신 줄 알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요. 에스겔의 예언처럼 주님은 새 영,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셔서 우리의 굳은 마음을 제거하세요. 지킬 수 없었던 주님의 율례와 규례를 비로소 지킬 수 있게 해주시죠. 그때 비로소 우리는 주님의 참 자녀가 되고 다시금 참된 이스라엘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예수의 영 성령님은요, 거룩한 신분에 걸맞게 증인된 삶을 살게 해주는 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침내 평강을 누리게 해주는 분이시죠. 예수님이 걸어오신 그 길, 가르치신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시는, 깨닫게 해주시는 진리의 영이세요. 그리고 그 배운 그대로를 살도록 도우시는, 살게 해주시는 보혜사세요. 그리고 고쳐주시고 치료하시는 여호와 라파의 영이시죠. 그러기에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이루게 하는 성령님을 그토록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고자 한 것입니다. 승천하시는 그 시각까지도 하나님 나라의 일을 깨닫지 못하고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는 때이냐고 묻던 제자들은 오순절날 약속하신 성령이 강림하고 나서야 비로소 참된 변화를 입었어요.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비로소 거듭났습니다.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겠다는 첫 부르심을 드디어 이해하고 해석하고 심지어 실제로 실현해내는 주의 몸된 교회의 수장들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들 속에서 역사하시는 충만한 성령의 역사를 따라 부탁하신 아름다운 것을 선포하고 성취하며 다니고 있어요. 사도행전, 곧 사도들을 통한 성령 행정을 완성해 가시고 계시죠. 말씀을 시작하시면서, 시작하면서 비워두었던 그것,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아시듯 성령입니다. 우리에게 채워져야 할 그것, 바로 성령입니다.
포도나무와 가지, 요한복음 십오 장의 말씀을 아실 텐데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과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않다면 그러할 것이다. 열매를 맺을 수 없을 것이다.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물으시는 것 같습니다. 그 빈칸을 진정으로 성령으로 채우기를 원하는지, 우리의 그 빈칸은 성령으로 채워져 있는지 말이에요. 새 창조의 시작이 되는 성령, 성도들의 존재의 출발이 되는 성령, 교회의 동력이 되어질 성령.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받아 부어주신 그 성령을 통해서 비로소 우리는 온전한 모습으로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많은 열매를 맺으며 살게 될 것입니다. 빈 그물이 아니고요, 충만한 그물을 거두면서 살게 될 거예요. 주의 사람들을 낚아 살리게 하고, 예수님처럼 살리게 하고, 또 성령님처럼 살게 하는 교회, 그리고 참된 성도로 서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초대교회의 역사, 성령 강림의 그날을 통해 여러분들과 함께 누리고 원하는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입니다.